에이, 운명 가지고는 설명이 안 되지.
그럼?
기적이지, 백종원.
오빠.
아무리 힘들어도 백종원만 보면 웃어지니까.
와, 그거 정말 기적이네. 근데 진짜 기적은 따로 있는데. 엄마, 아빠, 할머니, 손녀. 네 식구. 완벽하지 않아?
그런 날이 진짜 온다고?
뭐야? 나랑 결혼 안 할 거야? 나랑 결혼 안 할 거야?
아, 하, 아, 하지 마. 하지 마. 하지 마.
안 할 거야?
아, 아 잠깐만. 아, 아, 잠깐만.
아, 대답해.
잠깐만. 아, 잠깐.
할 거야, 안 할 거야? 빨리, 빨리, 빨리 대답해.
알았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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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알았어. 알았다고. 한다. 결혼. 백종이랑.
진작 이렇게 나왔어야지. 딴 생각하면 죽는다. 나쁜 놈. 철석같이 믿었는데. 어떻게 날 버리고 갈 수가 있어? 누굴 혼내주든 갚아주든 뭐든 나랑 다 같이 해야지. 어떻게 이래?